한 젓가락. 가운데 있어야지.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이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짜잔! 짱구 시리즈로 나온 이 면 요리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편의점이 CU거든요. CU에 갈 때마다 항상 이 짱구의 이 면 요리들이 눈에 확확 띄더라고요. 아, 저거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CU 편의점에 갔는데 요렇게 세 가지가 딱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 이건 리뷰를 하라는 징조다 해서 그래서 세 가지 모두 다 구매를 했고 이렇게 리뷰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가격이 대략 평균 5,000원대라서 아, 이게 진짜 저렴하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는 가격입니다. 세 개 다 공통적인 거는 냉장 보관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전자레인지로 조리하는 거고, 3분 정도면 엄청 빠르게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간편 일본식 면 요리, 이렇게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세 가지의 라면 어떤 느낌인지 어떤 맛인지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는 신형만의 된장 버터 옥수수 라멘입니다. 얘는 5,500원짜리예요. 일단 오픈해서 뚜껑을 열어보면 버터, 옥수수와 뭔가 양념이 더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이제 건더기 스프가 들어있고요. 조미김, 액상소스, 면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만드는 방법은 용기에다가 버터랑 조미김을 제외한 모든 재료들을 같이 넣고 뜨거운 물을 물선까지 붓고 전자레인지 가정용 700W는 3분 30초간 조리하고 위에 버터를 올리면 완성! 그리고 여기에 함께 들어있는 김은 그냥 같이 싸서 먹으면 너무 맛있다라고 적혀 있어요.
짱구야 제발 실망시키지 마라. 난 너의 광팬이란다.
<laughs>
아, 냄새는 상당히 느끼할 것 같은데.
약간 느끼한 감이 있긴 한데 나쁘지 않은데?
은근히 괜찮네. 된장 스프네. 된장 옥수수 스프.
그 미소 된장찌개랑 옥수수 스프를 섞은 느낌이야.
맛있어. 싸먹어 진짜 맛있어. 괜찮아.
싸먹으면 맛있어? 일단 그냥도 한번 먹어보고. 괜찮아?
엄청 쫄깃쫄깃해 면이.
근데 약간 밀가루 느낌이 나기는 나. 김이 왜 이렇게 질겨? <laughs> 괜찮아.
근데 맛있지 않냐 생각보다?
면발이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전분기 있는 그 약간 꾸덕한 느낌 남아있는 그 느낌이 있는데
이게 싫어하잖아 이런 거.
약간 밀가루 느낌 나는 거. 아니, 이런 라면이 없잖아. 그러니까 생각나면 사 먹을 법?
아쉬운 거는 면이 덜 익은 것 같은 느낌도 들 수 있고 일반 밀가루 맛이 나긴 해.
그치?
그게 아쉬운 거고 국물은 진짜 맛있어.
옥수수 씹히는 느낌이 나쁘지 않네.
진해.
맞아.
건널지 않아.
이게 생면이에요, 생면. 일본식 라멘 면 같은 딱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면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너무 당황했던 게 이 면이 완전히 뭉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처음에 물을 뜨거운 물 넣고 전자레인지 조리하러 가기 전에 이렇게 막 풀었어야 됐나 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다행히 뭐 아예 안 풀리진 않고 서서히 풀리기는 풀렸어요. 그리고 이 생면은 이제 뒤에 내용을 보니까 주정 처리가 되어 있는 애더라고요. 근데 특별히 먹을 때 뭐 주정 처리한 냄새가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면이 먹을 때 너무 밀가루 맛이 많이 났어요. 덜 익은 느낌도 나고 얇긴 얇은데도 뭔가 식감이 좀 만족스럽지 않고 아, 면이 너무 아쉽다 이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 양이 또 그리고 좀 적었습니다. 근데 국물이 좀 반전? 미소 된장국 같은 느낌도 나고 거기에 옥수수 스프가 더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뭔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어울리는 이 느낌들이 같이 잘 어우러지는 느낌? 이 국물이 먹고 나서 뒤돌면 또 생각나고 또 생각이 나요. 이게 좀 당기는 국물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먹을수록 끝맛이 약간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뭐가 들어나 봤더니 돈골 추출 농축액이 들어있었어요. 김과 싸먹는 것도 되게 독특하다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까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근데 김이 되게 도톰해요. 그리고 몇 장이 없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약간 느끼하다는 느낌이 들기는 했어요. 그 끝에 오는 그 뭔가 계속 땡기는 듯한 그 시원한 육수의 맛이 그런 걸 좀 잠재워주는 느낌이라서 뭔가 느끼해서 먹다가 못 먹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국물 맛은 아니었어요. 저희 둘 다 처음보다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더더욱 감탄했던 라면이었어요. 두 번째는 짱구 키리모찌 우동입니다. 얘는 5,500원. 아까 된장버터 옥수수 라면이랑 같아요. 뚜껑을 열어보니 가쓰오부시, 키리모찌, 그 우동에 좀 들어갈 법한 그런 건더기 스프, 액상 소스, 그리고 우동면이 들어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가쓰오부시는 마지막에 후첨이니까 그것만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재료들을 케이스에다가 넣고 뜨거운 물을 물선까지 또 부어주고 전자레인지 700W 가정용으로 3분 30초간만 조리를 하시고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꺼내서 거기에 가쓰오부시를 마지막으로 후첨으로 뿌려주면 끝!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키리모찌가 원래는 이렇게 하나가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저랑 도랑님은 두 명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반으로 잘랐답니다. 이 떡 옛날에 본 적 있잖아.
오, 냄새는 내 스타일이 아닌데.
우동이라.
전형적인 일본 우동 냄새라.
떡이 이렇게 완전히 익었어. 자기 이거 먹어봐. 살짝 살짝 더 따끈따끈하게 먹어야 되겠다.
어떻습니까?
그냥 우동이야. 진짜 그냥 우동. 그지?
맛이 나쁘지 않다. 국물이 시원해.
근데 비린 맛은 없고 국물의 육수가 진짜 자기 말대로 맛있어.
그래서 내가 먹는 거죠.
특별한 건 아닌데 괜찮아.
아, 모찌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은데?
응?
괜찮아?
방금 무슨 일이 있었지? 국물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 완전 쫀득해. 진짜 진짜.
와, 이거 키리모찌 진짜 맛있다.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쉽다. 이거 하나 나눈 거거든.
아, 그래?
휴게소 가서 먹는 딱 그런 우동 맛인데 그냥 맛이 있는 것 같아.
봐봐. 봐봐.
근데 면발 스타일은 별로다.
들었지?
너무 숭퉁숭퉁하다.
오케이.
그리고 면에서 그런 냄새나. 시큼한 맛. 아까 거 생각나.
아까 게 더 맛있어.
약간 이제 안에 보존을 하기 위한 보존제 처리가 되어 있긴 한데 약간 알코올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그 약간 식초 같은 시큼한 냄새가 느껴졌어요. 근데 이번에는 날아가지 않고요. 나중에 먹을 때도 계속 뭔가 모르게 그 끝맛에 약간 시큰한 느낌이 들어가는 그 느낌 아시죠? 그게 느껴지는 느낌이라서 아무튼 좀 불편했습니다. 사실 맛은 좀 평범해요. 여러분들이 다 드셔보셨던 그런 우동 맛이에요. 특별한 건 그냥 거기에 키리모찌 제가 진짜 한 4년 전에 리뷰를 한 <laughs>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너무너무 감탄하면서 먹었고, 그리고 그 뒤로도 뭐 김에다 싸먹어도 맛있고 이 죽죽 늘어나는 이 키리모찌 너무 맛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 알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뭔가 막 헉, 뭐야? 이 키리모찌 뭐야? 이거 너무 신기해 이런 느낌이 들지는 않았다는 거죠. 아는 애 더하기 아는 애. 그래도 키리모찌가 맛있어가지고 그래도 특별하게 남았답니다. 다음으로는 액션가면 볶음면입니다. 허허허허. <laughs> 얘는 제일 저렴합니다. 4,900원이에요. 뚜껑을 또 열어가지고 안에 내용 구성을 보면 사실 제가 오픈하기 전에 이 레시피를 먼저 봤어요. 근데 여기에 수란을 넣어야 된대요. 그리고 여기 밖에 그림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볶음면은 계란을 따로 만들어야 되는구나. 그것도 수란을. 아, 저 고난이도 아닌가? 나 진짜 수란 해본 적 없는데. 제가 막 네이버 검색도 해보고 막 만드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계란까지 딱 꺼내놨는데 마침 이 케이스를 딱 열어보니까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수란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편의점 간편식에 수란이 들어있다고? 요즘 이렇게 제품이 나오나 봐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 감동적이었던 수란. <laughs> 야채 후레이크 당근당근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 도랑님 엄청 싫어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액상소스, 그리고 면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면이 너무 익숙하죠? 우리가 아는 라면사리 그 면인데 전 이렇게 가는 면이 있는지 몰랐어요. 얇은 면에 라면이 들어있습니다. 이번엔 볶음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면과 야채 후레이크만 넣고 뜨거운 물을 물선까지 부어줍니다. 전자레인지 가정용으로 해서 2분 30초 딱 돌려주시고, 그렇게 조리하고 나서 물을 모두 따라 버려줍니다. 그래서 면만 남기는 거죠. 그리고 소스를 부어줍니다. 그리고 비벼주시면 되는데 소스 색깔 보고 깜짝 놀랐어요. 소스 색깔이 그 참깨 드레싱 색깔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맞다, 이거 참깨 베이스지 이 생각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수란을 올려주면 되는데 얘는 따로 데우란 얘기가 없어요. 수란 겉면에 전자레인지 20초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30초를 돌렸고, 그렇게 해서 완성! <laughs> 여러분 진짜 얘는 제가 진짜 먹는 장면 촬영한 게 제가 촬영 버튼을 못 눌렀더라고요.
먹을 때. 근데 얘를 지금 당장에 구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끼리 먹고 난 다음에 평가한 내용만 담았답니다. <laughs> 다음에는 꼭 제가 앞으로는 정말 꼭꼭꼭꼭 더더욱 확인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찍혀.
어휴, 바보야.
진짜 맛있었는데. 일단은 자기의 느낌은?
처음에 딱 비주얼을 봤을 때 짜파게티 그 짜장 안 푼 그 전? 그 느낌 비주얼이었고, 먹었을 때 약간 참깨 수프 느낌도 났고, 일단 고소했고, 딱 비주얼은 좀 안 먹고 싶었는데 일단 먹었을 때 되게 괜찮았어.
계란 비린내 안 나지?
계란 누린내 안 나. 되게 좋았어.
처음에 참깨 드레싱 냄새가 나가지고 이게 도대체 이 면이랑 무슨 조합인가 <laughs> 막 그랬는데 소스는 좀 부족한 느낌이 있고 면이 되게 얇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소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할 것 같아. 근데 은근히 매력 있고 그 참깨 느낌인데 되게 고소한데 그 밥에 간장이랑 참기름 비벼 먹는 딱 그런 느낌이 약간 나.
그러네.
보통 참깨 드레싱 하면은 라면하고 연상이 잘 안 되잖아요. 샐러드랑 연상이 되지. 그래서 어? 얘가 면이랑 어울려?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혼란스럽고 소스도 양이 좀 적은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어쨌든 기대치가 점점점 없었습니다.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얇은 라면 면에 이 참깨 소스? 참깨 향이랑 참깨 그 풍미가 느껴지는 그 맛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맛있네? <laughs> 나 참깨 좋아하네. 수란까지 들어있는 볶음면이다. 이것도 진짜 깜짝깜짝 놀랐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 수란이 너무 익혀져 있는 느낌이라서 우리가 아는 그런 수란보다 약간 반숙 같은 느낌? 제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그런 걸까요? 아무튼 이렇게 먹었을 때는 뭔가 각각 되게 특이한 뭔가 아쉬운 점들이 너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재료지만 뭔가 좀 더 제대로 된 걸로 정말 다시 한번 잘 만들어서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거를 구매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러면 진짜 완전히 맛있지 않을까? 엄청 되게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고소하지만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 그런 맛이잖아요. 근데 끝에 아, 매워! 이건 아니에요. 근데 약간 톡톡한 그런 후추의 느낌이 느껴져서 개인적으로 저는 끝까지 먹을 때까지 뭐 엄청나게 많이 느끼해서 못 먹겠다? 그런 느낌은 또 아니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점수를 다시 수정할게요. 가격을 알아버렸어요. 맨 처음 4점, 우동은 3점, 라면 요거는 4.2점. 다시 사 먹진 않을 것 같아요.
이 가격이라면?
근데 애들한테는 이거나 이거 정도는 짱구 때문에 애들 좋아하라고 사줄 수는 있을 것 같아.
스티커.
2,500원, 3,000원 사이만 먹을 것 같아.
그러면은 된장 라면이랑 요거는 먹을 것 같아? 특이하게 만들긴 한 것 같아요. 확실히 약간 일본의 감성? 약간 일본식 요리 같다. 한국에서 좀 느끼기 좀 어려운 그런 뭔가의 조합? 되게 특이한데 약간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들기는 했어요. 그런데 뭔가 모를 그 가격 대비 아쉬운 느낌들이 너무너무 많았어가지고 포인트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다시 사 먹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짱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스티커가 3개가 들어있는데 다행히 짱구가 2개 나오고 부랑님이 또 우리 또 짱구 아빠 너무 좋아하거든요. 우리 신형만 씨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짱구는 뭐가 나와도 다 좋다고 할 거지만 겹치지만 않으면 다행히 안 겹쳤어요. 그래서 너무 스티커는 만족스럽습니다. 아무튼 나는 이런 조합 좋아하나? 나 이런 맛 좋아하나? 약간 요런 느낌으로는 경험을 해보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없는데 막 찾아 먹거나 할 정도의 느낌은 아니지 않나. <laughs> 그 정도의 가성비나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laughs>